네, 안녕하십니까? 앞서서 부산에서 일가족 네 명이 피살됐다는 안타까운 소식 전국 뉴스를 통해 전해드렸는데요. 삼십 대 남성이 사귀던 여성에게 앙심을 품고 그 가족들까지 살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제는 이별 살인이란 말이 생길 정도로 결별 요구에 보복하는 범죄가 늘고 있습니다. 윤파란 기자입니다.
헤어진 여자친구와 그 부모님, 할머니까지 일가족 네 명을 살해한 서른두 살 신모 씨. 귀가하는 가족들을 이틀에 걸쳐 차례대로 숨지게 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 식구들이 연락이 되지 않아가지고 일일이 신고를 한 것인데 열쇠공 불러가지고 그 문을 따보니까 이렇게 사망해 있던 사건입니다.
신 씨는 두 달 전 서른세 살 조모 씨와 헤어진 후 범행을 준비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컴퓨터에는 사하구 일대 방범용 씨씨티비 위치를 확인하고 범행 방법을 검색한 기록이 나왔습니다. 현장에서는 전기 충격기와 전선 등 무려 쉰여섯 개의 범행 도구가 발견됐습니다. 범행 수법과 도주로까지 치밀하게 미리 준비한 겁니다.
손녀하고 관련이 있을 것으로 보고 그 관련이라는 것은 뭐 치정이든 재산이든 여러 가지 아직 수사를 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에서 이별 통보 후 살해당하거나 살인 미수 피해를 입은 여성은 여든여섯 명으로 추정됩니다. 범행 대상도 가족에게까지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전문가들은 피해가 우려되면 경찰에 신변 보호 요청을 하는 등 적극적으로 대응하라고 조언했습니다. MBC 뉴스 윤파란입니다.
붕괴가 우려될 정도로 노후가 심각한 부산구치소 문제가 서부산권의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법무부가 내년 삼월까지 결론을 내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문제가 표심을 의식한 지역 국회의원들 간 힘겨루기 양상으로 전개되는 분위기입니다. 보도에 이만흥 기자입니다.
법무부는 서부산권의 최대 현안인 부산구치소 이전 문제를 내년 삼월까지 결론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법무부와 부산시, 사상구가 참여하는 태스크포스가 구성됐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째 끌어온 이 문제가 쉽게 해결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최근 해당 지역 민심과 국회의원 간 힘겨루기가 본격화되는 모습입니다. 사상구에서는 혐오시설로 점찍어 부산구치소 이전을 요구하고 있는 반면 혐오시설이라는 구치소를 환영하는 지역 역시 한 군데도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사상구 장제원 국회의원은 더 이상 사상구 내에는 구치소를 둘 장소가 없다며 서부 법조타운 이전을 주장합니다.
부산의 변방이었던 주례가 도시 확장을 통해서 도심에 들어와 있고 부산구치소는 사십오 년 전에 지어졌기 때문에 노후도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산시와 법무부는 주도적으로 이전 부지를 찾아야만 할 것입니다.
서부법조타운이 지역구인 북강서을 김도읍 국회의원은 현재 구치소 위치에 신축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주장합니다.
구치소를 다른 지역으로 옮긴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실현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현 부지 내에서 주민 친화적으로 교정시설을 신축하는 것이 맞지 않나.
지역 간 갈등으로 비화되면서 부산구치소 문제는 선거 때만 되면 당락을 좌우하는 핵심 공약이 돼버렸습니다. 내년에 결론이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 내후년 총선에서 서부산권 표심이 요동칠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건립된 주례동 부산구치소는 안전검사에서 D등급을 받아 붕괴 우려까지 나오고 있고 수용률 백삼십 퍼센트의 포화 상태로 과밀 수용에 따른 인권 문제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
부산 지역을 기반으로 한 항공사 에어부산이 취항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젠 김해공항에서 가장 많은 승객들이 이용하는 항공사로 성장했는데요. 그동안 에어부산의 성과와 앞으로 과제를 민성빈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십 년 전인 이천팔 년 시월 이십칠일 부산 김포 노선으로 첫 취항에 나선 에어부산. 당시 두 대였던 항공기는 스물다섯 대로 늘었고 국내선 두 개뿐이던 노선도 국제선 스물아홉 개, 국내선 일곱 개로 대폭 확장했습니다. 지역 맞춤형 노선과 서비스로 올해 누적 탑승객 사천만 명을 넘어섰고 오천육백억 원이 넘는 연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올 들어 칠월까지 에어부산의 김해공항 여객 점유율은 삼십칠 점 팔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김해공항 이용객 열 명 중에 네 명 정도는 에어부산의 승객인 셈입니다.
기업인들이 해외 도시로 이렇게 출장을 갈 일이 있을 때 손쉽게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항공 노선을 충분히 확보하는 데 기여를 했다.
부산 기업들의 출자로 설립된 에어부산은 연내 주식 상장을 통해 설비 확충과 항공기 도입에 투자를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상장 기업이 되면 아무래도 이제 뭐 기업의 어떤 신뢰도 부분이 더 높아지는 부분뿐만이 아니라 이제 향후에 저희가 이제 좀 더 성장하는 데 있어서 도약이 될 만한 어떤 자금의 창구를 만들 수 있다는 부분들이 가장 큰 목적이고.
하지만 출범 이후 꾸준하게 업계 삼 위를 지키던 에어부산이 최근 티웨이 항공에 추월당해 모기업 아시아나의 눈치를 보며 주저하던 인천공항 취항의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민성빈입니다.
부산 불꽃축제가 열리는 내일 광안대교와 광안리 해수욕장 일대 교통이 통제됩니다. 먼저 광안대교 상층부는 내일 오후 네 시 반부터, 하층부는 저녁 일곱 시 반부터 전면 통제됩니다. 또 민락수변로, 마린시티 호안도로, 황령산 봉수대 입구도로 등 불꽃축제 관람 인파가 몰리는 명당자리 주변 도로도 차량 통행이 금지됩니다. 도시철도 이 호선 수영역의 막차 시간은 새벽 영 시 오 분까지 연장되고 부산 김해 경전철도 도시철도 운행 시간에 맞춰 연장 운행합니다. 한국거래소가 최근 글로벌 증시 급락 등으로 금융시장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에 대비해 오늘 오전 시장 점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거래소는 미국의 금리 인상 기조와 달러화 강세, 글로벌 무역 분쟁 장기화에 따른 불확실성 증대로 한국을 포함한 주요국의 증시가 약세를 보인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거래소는 불공정 거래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 시장이 불안 양상을 보이면 시장 운영 비상대책반을 가동할 방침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사십 분쯤 남구 대연동의 한 초등학교 인근에서 전선이 끊어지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신호등과 인근 상가 등 이백이십사 가구의 전력 공급이 중단됐다가 오십여 분 만에 복구됐습니다. 경찰과 한국전력 측은 외부 물체에 의해서 전선이 손상된 것으로 보인다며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 이전 공공기업들이 자리 잡은 부산 혁신도시와 주변 지역을 연계해 기업 투자를 촉진하고 지역 성장 거점으로 육성하는 부산 국가혁신융복합단지 육성계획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부산시는 산업통상자원부에 신청한 부산 국가혁신융복합단지 육성계획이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심의 의결을 통과해 국가혁신융복합단지 지정을 앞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육성계획에 따라 부산은 센텀과 문현, 동삼혁신도시를 중심으로 혁신지구와 산업단지 등 지역 내 혁신 거점을 연계해 국가혁신융복합단지로 지정하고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해 자립적 산업혁신 생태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벡스코가 최근 중국 청도에서 개최된 월드 마이스데이 행사에서 지능형 컨퍼런스 개최지 어워드를 수상했습니다. 월드 마이스데이는 중국 국제무역진흥위원회가 주최하는 행사로 회의와 전시 행사를 개최하는 세계 각국 단체와 관련 업체 관계자 육백 명이 참석하며 국제 포럼과 바이어 상담회가 진행됩니다. 벡스코는 사물 인터넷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전시 컨벤션 센터 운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아 수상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대기환경 분석에 따르면 지난해 부산의 미세먼지 연평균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사십사 마이크로그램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과 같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구군별로는 사상구의 연평균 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오십일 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았고 사하구는 오십, 연제구, 동래구 사십구 등의 순이었습니다. 가장 낮은 구구는 삼십구 마이크로그램을 기록한 북구였습니다.